자, 이번 영상에서는 뇌진도라는 간지템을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유튜브에서 봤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나와있기는 하지만 이제 실제로 장착을 하면 무슨 번개검을 장착하듯이 나와있는데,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뇌진도를 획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부여성에 들어가서 부여 남쪽에 박물장수의 집 이쪽으로 들어가라고 하는데, 자, 순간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간이동 해주고 이제 요 녀석한테 요 녀석한테 상점 이용을 누른 다음에 빗물병, 빗물병을 구매하라고 합니다. 잠깐, 이거 하나만 구매하라고 했는데 한번 두 개 구매해봐야겠다. 자, 두 개 구매를 하고 이제 이 빗물병으로 국내성 곰굴에서 물을 뜨라고 하는데, 자, 지도에 들어간 다음에 자, 곰굴 여기 있다. 자, 곰굴 여기 누르고 곰굴 오로 가라고 합니다. 자, 즉시 이동 눌러준 다음에 자, 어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보면은 약간, 약간 점점점 표시가 있는데, 자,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생전 여기 누르면은 자, 빗물병에 물을 채우기. 자, 물 가득 채우고 하나 더 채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맵을 누르고 국내성 그리고 임무를 누르시면 여기쯤에 잠깐 벼락 맞은 나무가 있, 자, 여기 벼락 맞은 나무가 있는데 즉시 이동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벼락 맞은 나무를 찾았는데 이곳 위치는 전사의 길, 여기 다리 건너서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요 녀석을 눌러주고, 자, 벼락 맞은 나무 눌러주면은, 눌러줬는데 <laughs> 왜 아무것도 안 생기지? 자, 눌러줬는데 잠깐만, 장비가, 어? 뭐지? 아, 벼락나무까지 요걸 <laughs> 얻었습니다. 이제 요걸 가지고 부여성 대장간, 부여성 대장간에 들어가줍니다. 자, 이 순간이동. 자, 순간이동해서 도착했고, 이제 떡새한테 말을 건 다음에 뇌진도 만들기 요거를 누르면은, 어? 잠깐, 시-, 아쉽게 실패했군. 하지만 쓸만한 부적을 만들었으니 요긴하게 쓰거나. 천동부적이라는 것을 얻었습니다. 어, 요건 뭐지? 아, 내가 두 개 사기 잘했다. 다시 한번 뇌진도 만들기 누르면은, 자, 뇌진도를 만들었습니다. 자, 뇌진도 장착해주고, 그리고 아까 얻은 요건 뭐지? 천동 부적 이거를 얻었는데, 잠깐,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어, 이게 더 좋은 거 같은데? 자, 어쨌든 요것도 장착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야, 얻어 걸렸네. 어쩌다 희귀템까지 만들었네. 자, 그리고 탈 것에서 내리면 요렇게. 와, 잠깐, 이거 확대 못하나? 아, 확대가 안되네. 아, 편집할 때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바-, 와, 야, 이거 간지, 와, 진짜 간지난다. 이거 캐시용 치장 아이템으로도 진짜 적당할 것 같아. 이렇게 검에 보면은 전기가 막 움직입니다. 그리고 도감을 가시면 장비 도감에 파괴력 증가 플러스 사십이나 주기 때문에 이거 도감으로도 굉장한 효과를 줍니다. 자, 완성하기 누르면 전투력 육십팔. 와, 진짜 많이 올라간다. 자, 여러분, 뇌진도 이렇게 만들기 쉬우니까 꼭 만들어서 장착하시길 바랍니다. 기존에 꼈던 철도랑 공격력을 비교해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만 그래도 이게 더 간지나고 도감 옵션을 주기 때문에 뇌진도는 꼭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추가로 부적까지 만들고. 야, 부적이, 와, 진짜 부적이 완전 이득이다.
아니 근데 뢰진도는 고급템이고 천둥보적은 희귀템인데, 아니 실패해서 천둥보적을 준다고? 그러면 실패야 더 이득인 거 아닌가? 자, 어쨌든 이렇게 희귀템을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laughs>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꼬뇽!